이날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따르면 중국에 있는 우리 국민이 현지 직장을 다닐 경우 본인은 중국 건강보험에 가입되지만 부인과 자녀는 영주권이 없으면 별도 민간보험에 가입해야 한다. 반면 국내에 체류 중인 중국인은 직장 가입자의 경우 아내와 자녀는 물론 부모와 형제자매, 장인, 장모까지 피부양자로 가입할 수 있다. 조선일보 6월 21일자 기사입니다. 이 기사는 사실일 수는 있지만 가능성이 희박한 사실을 과대 포장한 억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중국 교포를 다른 외국인들과 비교해서 차별하자는 내용에 불과합니다. 먼저 중국 내 건강보험도 설명드릴 수 있는데 그건 넘어가고요. 국내 건강보험의 경우 본인이 가입하고 부모, 자식, 장인, 장모, 형제자매까지 피부양자로 가입할 수 있다라는 점인데 현실에 비춰보면 억지라는 점이 한 명의 젊은 중국 교포 건설 노동자가 배우자와 자녀, 부모와 장인, 장모, 형제를 먹여 살려야 이렇게 많은 피부양자를 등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즉, 한 사람만 일하고 나머지 가족은 전부 주부나 무직이어야 하죠. 그게 가능합니까? 건설 현장에서 일하면 연봉 2억 정도 받나요? 대부분 중국 교포들은 직장 가입자가 아니라 지역 가입자가 대부분입니다. 건설 현장에서 일하거나 식당에서 일해도 다 지역 가입자로 건강보험에 가입해야 합니다. 즉 소득이 있다면 피부양자로 등록할 수 없습니다. 어린 자녀야 돈을 벌 수 없으니 피부양자 등록이 가능하다 치더라도 배우자와 부모들도 모두 일을 합니다. 제가 잘 아는 교포 가족도 4명이 전부 일을 하다 보니 월 52만원의 건강보험료를 납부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중국 교포들은 1인당 평균 14만원의 건강보험료를 납부합니다. 중국 교포들 중에서 이렇게 여러 명의 피부양자를 두고 있는 사례가 도대체 몇 퍼센트인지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는 사람들 중 자녀를 피부양자로 등록한 사례는 몇 명 봤는데 이렇게 여러 명의 식구를 등록한 중국 교포는 한 사람도 못 봤습니다. 정말 단 한 사람도 못 봤습니다. 조선일보의 보도는 한국 내 생활이 한 명이 벌어도 최소 5명은 부양할 수 있는 초고임금 국가라는 걸 자랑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조선일보 기자들이야 연봉이 높아서 가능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의료 쇼핑 자꾸 이야기하시는데 외국인이 건강보험 자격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국내 취업비자 이상의 외국인 등록증 소유자가 6개월 이상은 거주해야 가능합니다. 단기 체류 비자, 즉 3개월 미만의 여행 비자로는 국민건강보험에 가입할 수 없습니다. 근데 무슨 의료 쇼핑을 합니까? 의료 쇼핑을 하려고 한국에 취업비자를 받아서 6개월 동안 한국에 체류하다가 의료 쇼핑을 하고 본국으로 돌아가요? 그게 무슨 쇼핑이에요? 의료 쇼핑을 하는 분들은 아주 돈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성형수술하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런 외국인들은 국민건강보험과는 아무 관계없이 몇 천만 원, 몇 억 주고 수술하는 사람들이고요. 자꾸 그런 거랑 이런 거랑 두루두루 섞어서 이야기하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그리고 건강보험 취득이 가능한 비자라도 중국에라도 잠깐이라도 갔다 오면 6개월이 지나야 건강보험 취득 자격을 부여합니다. 조선일보에서 걱정하는 의료 쇼핑을 제도적으로 막기 위한 2중, 3중의 장치가 되어 있어요. 한국의 건강보험이 좋다고요? 뭐 미국보단 낫죠. 캐나다와 비교해 볼까요? 캐나다는 무상의료 국가입니다. 취업비자 이상의 비자라면 6개월 거주 의무 기간도 없죠. 그리고 한국에 갔다 왔다고 6개월간 자격 제한을 두는 제도도 없어요. 그리고 가장 큰 차이는 무상의료죠. 병원에서 진료보고 원무과에 갈 일이 없어요. 저희 집사람도 포도막염 증상이 있어서 대학병원에서 정밀검사 받고 치료받았는데 취업비자 상태로 전부 공짜로 치료받았습니다. 캐나다는 수많은 취업비자를 받은 외국인들에게 무상의료를 해주면서 의료 쇼핑이라는 말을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당연한 권리라고 이야기하죠. 만약 저희 집사람이 건강보험 적용 없이 포도막염 치료를 받았다면 2천만 원 정도 나왔을 겁니다. 우리나라가 중국보다는 잘 사는 나라 아닙니까? 왜 꼭 비교를 해도 중국 같은 나라하고 비교를 합니까? 캐나다 정도의 나라와 국민건강보험을 비교해야지, 뭐 인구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중국 교포들은 일제강점기 시대 때 독립운동을 하러 중국에 갔었던 후손들입니다. 그분들은 일본을 아주 싫어합니다. 한국 사람들이 일본 싫어하는 것보다 적어도 10배는 더 싫어합니다. 그래서 그런가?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오늘은 중국 교포들을 혐오하는 국민의힘 대표 연설 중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정말 이렇게 치사하게 나오면 안 됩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